자기의 신체 정보를 여기에 다이어트 플랫폼에 입력을 하면 그거에 맞는 식단 관리나 프로그램을 짜주는 그 앱이에요. 네, 이러한 플랫폼이 생각보다 많아서 VR이나 AR 기술로 체험을 할 수
그렇게 하는 게 너무 번거롭잖아요. 태양 전지로 배터리에 저장을 하면 괜찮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만약에 터빈이 소형으로 나온다면 자기력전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고.
또 완전 따로따로의 공간을 만들어서 또 마진트 같은 개념들도 만들 수 있고.
건강에 되게 관심이 많은 친구라.
당근마켓이랑 올일장을 합친 거예요. 저희가 판매자에 직접 소통을 하면서 지역 농산물 플랫폼.
요즘에 사회에서 힘든 사람들이 많잖아요. 술 대신 책을 읽자라는 마인드로 사람들에게 쉼터가 돼주는 곳이 있으면 좋겠다.
음. 공부할 때 힘들긴 하겠지만 난 더 큰 목표가 있으니까 그 고통을 즐기는 너희들이 됐으면 좋겠고 3년 투자해가지고 20살부터 앞으로의 인생이 달라진다면 그 3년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?
조금 서툴러도 괜찮고 실패한 게 아니라 넘어졌을 뿐이고 그렇게 네가 힘들어할 때 내가 이렇게
음, 음.
나에 대해서 배운다. 그리고 나의 특별함이 좋다.
언니 꿈을 꼭 이뤘으면 좋겠다.
처음 수업을 봤을 때 좀 걱정이 많이 됐던 게 계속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걱정 지내줄 수 있어서 좋았고 앞으로도 이렇게 앞으로 나갔으면
<laughs> 오빠가 하는 얘기에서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라고 느낀 부분 좀 많이 있고 멋있는 사람이라 생각해.
성공을 위한 도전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도전을 위해 무슨 일을 하든 두려워하지 않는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.
또 저렇게 열심히 살까 사랑이 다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 실패한 일이 있을 때 결국은 이겨냈잖아. 일어서는 법을 배웠으니까 앞으로 훨씬 잘 살 거라고 생각을
삶을 성공해가지고 많은 사람 앞에서 강연을 하는 게 제 목표거든요. 그래서 그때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고 생각.
이런 수업이 있는 거가 너무 고맙고 지금 이 4일간 많은 걸 배웠지만 앞으로도 더 배우고 싶다. 선생님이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얘기를 해주셨잖아요. 되게 감명을 받았어요. 선생님이 멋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존경스럽다고 말하고 싶어요.
선생님의 인생에 저희가 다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.
아우. <laughs> 내가 꿈을 이루면 나는 누군가의 꿈이 된다. 이거를 평생 가슴에 새겼으면 좋겠다. 뭔가를 이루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되기를 진심.